오늘 아니 이제 먹을 게 없었는데 시장을 보기가 싫었어요. 근데 그러다가 <laughs> 어쩔 수 없이 이제 저기 마트 가가지고 장을 봐왔거든요. 오이 50개, <laughs> 그다음에 꼬들빼기를 쓴맛을 안 빼고 그냥 담았어요. 이거 담아서 먹어보니까 이거 먹을 수 있을려나 못 있을려나 모르겠어. 또 뭐 내 입으로 들어가니까 꾸역꾸역 먹겠지. <laughs> 그다음에 열무하고 이제 저기 그 얼갈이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일단은 오이는 이제 씻어가지고 저기 하는 거니까 다 해놨고, 오늘 다 해놔야지 며칠 하면은 그 제가 이제 지금 과제물 저기 책을 봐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또 칼질을 또 했더니 또 여기 손톱을 또 잘라 먹었어. 아씨, 이거 손톱 아무튼 칼질 할 때 <laughs> 저번에도 칼질하다가 저기 아 머리 아파. 근데 오이지 담가놓고 꼬들빼기 담가놓고 이제 저기 그 뭐지? 얼갈이인가 하고 이제 그 무 저기 열무는 이제 지금 절구는 중이에요. 근데 지금 담아야 돼. 아 근데 막 뭘 뒷골이 땡겨. <laughs> 아 못 살겠다 이제. 안지 체력이 바닥이야, 바닥이야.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방 하나 청소도 못 해요. 그래서 전에는 한 번 하면 그래도 여기 방하고 저쪽하고 그래서 다 했는데 이제 방 하나 못하고 이거 하나 하면 저거 하고, 근데 여기도 이제 잠자는 데만 찍어서 조금 하고 <laughs> 아니 그 김장 좀 담았다고 뒷골이 땡겨 지금. <laughs> 못 살겠어. 아, 아 근데 제가 이제 혼자 하고 이제 막 영양 건강식을 한다고 하다 보니까 간을 잃어버렸어요. 간을 못 맞춰. 그러니까 작년에 그것 때문에 더 심해진 것 같아. 작년에 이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니까 입맛이 없으니까 이제 얼갈이젓으로 <laughs> 밥을 먹다 보니까 아 근데 제가 이제 콩국수를 만들잖아요. 근데 콩국수를 하는데 이렇게 간을 맞추다 보니까 어느 선에서 이게 아주 그 뭐지? 그냥 재료 맛을 확 살려주는 맛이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찾아. 근데 예전에 제가 그 요리했던 게, 우리 엄마가 요리했던 게 아마 재료 맛을 살려주는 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이제 작년 여름부터 해가지고 내가 지금 그래서 근데 이걸 요리를 자주 해야지 이 간을 맞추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저기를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뭐 <laughs> 그리고 이제 보통은 요즘은 이제 그 혼자 먹으니 저기 하니까 오래 두기 그러니까 이제 피클 하고 이제 그 장아찌를 위주로 만드니까 더 간을 못 맞추는 것 같아. 큰일 났어. 또 간만에 이제 얼갈이하고 저기를 했어요. 근데 그 얼갈이하고 저기 그 뭐지 열무를 먹으면 그 피부에서 뭐가 하얀 게 나와요. 그러니까는 좀 그 뭐가 있는 것 같아. 뭐가 있어 뭐가. <laughs> 이거 손톱을 또 잘라 먹어서 큰일 났네. 이게 또 그 <laughs> 손톱도 뭐 단백질이니까 뭐 먹어도 괜찮겠지. 어딘가에 반찬에 들어갔을 거야. 아니 손톱이 너무 자주 길어요. 잘 길어. 뭐 이유가 뭐지? 아니면 내가 정신없이 세월이 가는가? 손톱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제가 이제 피아노를 하니까 어머 여기도 잘라 먹어. 여기도 자를 뻔했구나. 항상 그 짧게 이제 좀 손톱을 <laughs> 자르다 보니까 조금만 길면 답답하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게 내가 이제 칼림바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손톱을 길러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너무 답답해. 그래서 요거 좀 조그만 이제 요즘 내가 이제 저 칼림바를 안 하니까 그거 하려면은 공부에 방해돼. 일단은 지금은 이제 그 올 12월 달까지는 공부가 우선이에요. 내가 지금 어디를 갈까 생각했는데 못 가고 있어. 이 깡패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깡패들을.